네, 안녕하세요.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아, 오십오 포인트나 현재 빠지고 있네요. 다우 지수는 그래도 나스닥은 백오십 포인트 상승을 했고 다우 지수는 막 삼십팔 포인트 약간 하락을 보였는데 오늘은 코스피 지수는 네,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이십팔 포인트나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아, 금요일날 선반영을 해가지고 금요일날 빠져야 될 걸 오늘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개인들 생각하고 반대로 움직이는 거죠. 네, 우리나라는 파생, 아, 선물 옵션 때문에 지수가 아, 개인들 생각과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항상 그러면 또 괜찮은데 또 어떨 때는 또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랬다 저랬다 하기 때문에 아, 대응하기가 네, 어려운 겁니다. 아, 오늘 아침에 아, 선반영이 돼가지고 어, 지수가 빠질 거로 예측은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많이 하락을 보이네요. 네, 오전에는 뭐 선물이 이십 포인트 이상 상승을 보였고 또 중간에 빠지다가 현재도 한 십사 포인트 정도, 어, 십사 포인트, 삼 포인트 상승을 보이고 있네요. 아, 시간외 선물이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가 아, 상당히 약하게 네, 흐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락을 예측을 했는데도 아, 오늘 풋을 리딩방에서는 놓쳤네요. 네, 아, 오백 원, 오백육십 원에 시작했는데, 아, 오늘 약간만 상승했으면은 오백 원, 오백 원 밑에서 한번 잡아보려고 하다가, 아, 잡지를 못했습니다. 네, 저도 오늘 이만 주를 잡으려고 목표가 이만 주 했었는데 계좌 금액이 좀 많은 거 이만 주, 작은 건 만 주 이렇게 잡아보려고 했는데 잡지를 못하고, 어, 아침에 시가에 그냥 한 오천 주 잡아본 거 그거로만 그냥 수익을 냈는데 좀 전에 매도를 해가지고 구백, 아, 백구십만 원, 백구십삼만 팔천 원 수익을 받네요. 아, 생각대로 이만 주를 잡았으면은 팔백만 원 정도, 어, 수익이 났는데, 아, 오늘도 아쉽게 됐습니다. 네, 오백육십 원에 매수해서 구백사십 원에 매도를 했으니까 거의 사백 원을 먹었습니다. 아, 이만 주, 네, 잡았으면은 이만 주 잡고 다른 게 좀 만 주씩만 잡았으면 오늘 한 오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아, 이상하게 요즘에는 몇십 원 차이로 잡히지가 않네요. 풋이. 금요일장도 그래가지고 네, 이백삼십만 원밖에 못 벌고, 아, 리딩방은 네, 잡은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수익을 많이 못 냈는데 금요일은 콜로, 네, 오늘은 풋으로, 어, 수익을 내봤습니다.
개인들 생각과는 반대로 지수를 움직여요. 금요일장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 엄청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다 올려가지고 거의 뭐 보합 근처까지 올라왔었죠. 그래서 십 포인트 정도도 어, 십 포인트에 하락하고 마감했는데 오늘은 미국 주식이 안 빠지고 나스닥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빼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아침에 선물도 올랐지, 미국 주식도 뭐 나스닥은 백오십 포인트 올랐지 별로 안 빠졌지 하니까 아, 오늘은 많이 안 빠지겠다. 그래도 콜로 가려나 하고서 이제 콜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또 당하는 거고, 또 미국 주식이 많이 빠져서 풋으로 들어가면 또 당하고, 그래서 이제 심리로 하면 당하는 거거든요. 심리로. 심리로 하면 당하고, 코스피 지수를 봐가면서 오일 이평선을 보고 대응을 하면 된다고 했죠. 어, 리딩방은 아쉽게도 오늘 매수가 안 됐습니다. 아, 일 차 매수에서 성공을 해야 되는데, 아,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렇게 하게 되면은 물량이 좀 많아져요. 조금씩 잡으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많이 잡아가지고 이 열네 번째 성공하다가 요번에 저번에 콜로 한 단계 일찍 들어가서 어, 지금 전에 잡은 거는 여기서 콜을 들어갔었는데 반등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지금 손실 중에 있는데, 오늘만 하루 반등 나왔으면 수익이나 네, 본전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오늘 빠지는 바람에 또 네, 아, 조금 애매하게 됐습니다. 내일부터 해서 반등이 나오면 아직 만기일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아, 희망이 있는데, 아, 만약에 한 단계 더 빠져준다 그러면은 이제 더 어, 어렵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열네 번째 성공하고 실패를 또 하는 겁니다. 계속 성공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 요번에는 그래도 많이 성공한 편인데, 아, 일곱, 여덟 번 성공하면 한 번 실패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일정한 금액으로 해야 돼요. 십만 원 하시, 하실 분들은 매일 십만 원만 하고, 오십만 원 하실 분들은 계속 오십만 원만 하고, 백만 원 하실 분들은 계속 백만 원만 해야 되지 들쑥날쑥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어, 너무 만약에 실패하면 이 차 매수까지 들어가니까, 아, 무리하게 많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본인 운영자금에 따라서 조금씩 들어가라고, 어, 신신당부를 하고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손실 폭이 좀 크다 이렇게 또 얘기하는 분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항상, 음, 일정한 금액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도 안 하다가 열네 번 성공할 때까지 한 번도 안 하다가 또 이번에 한번 처음 해봤는데 아, 수익을 못 냈다 이런 분도 있고, 그러니까 하려면 매일 하고 계속, 네, 여러분들 안 할 것 같으면 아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꼭 안 하는 분들은 어쩌다 한번 실패하면 그때 들어와요. 거의 사월달하고 오월달, 오월달, 유월달 중순까지는 실패한 적이 없는데 오월달에 들어오신 분도 뭐 조금씩 해가지고도 이백만 원 수익이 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십오만 원, 어, 기본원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십만 원보다 생각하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여러분들이 실패를 한번 하더라도, 어, 심적으로는 큰 부담이 안 갈 겁니다.
아, 지금 뭐 종목을 추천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매수할 거 다 한 사람들은 종목 있는 분들은 매수를 안 하는 게 좋고 없는 분들만 매수를 해야 돼요. 오늘 대한제당 우선주 오늘 저가 매수 가능하다고 했는데 삼천팔백 원 잡은 분들은 어, 사천백 원 갔을 때 매도를 하라겠죠. 그래도 한 삼백 원 정도 어, 수익이 났습니다. 아, 그러면 오 퍼센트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매도하신 분들 계신데, 어, 대한제당 우선주는 네, 음식료, 사료 이런 거기 때문에 잘 안 빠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어, 급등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크게 요즘에는 뭐, 아, 저번 마냥 막 급등이 브이아이도 걸리고 막 천 원씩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많이 올라가 봐야 삼사백 원이니까 아, 그 정도 올라가면 매도해주고 짧게 네, 봐야 됩니다. 그 다른 종목도 어, 거의 다 빠지는데, 아, 그나마 많이 올라간 신송홀딩스는 곡물주 대장주기 때문에 또 오늘도 올라가고 있고, 안심종목 신화콘텍도 오늘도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멤버십에 추천한 거 많이 봤지만은 그래도 어, 많이 올라간 종목도 많아요. 네, 현대에너지솔루션도 많이 올라갔었고, 진도도 엄청난 수익을 줬다가 빠진 거고, 거의 다 수익을 많이 줬는데, 그래도 제일 많이 빠진 게 한 삼십 퍼센트 아시아경제하고, 어, 제일 많이 빠진 게 두 종목이 있는데, 아시아경제, 넥스타이, 네, 이렇게 빠지고, 오늘도 좀 많이 빠지네요. 오늘도 액토즈 소프트도 좀 빠지고, 아지텍도 많이 빠지고 하는데, 아, 주식은 뭐 지수가 이렇게 빠지는데, 아, 전부 오늘 팔아놨잖아요. 네, 안 빠진다는 게 이상한 거죠. 그래도 어제 상담 오신 분은, 네, 다른 종목 샀으면 더 큰 손실을 봤는데, 아, 이 정도 손실을 봐서 다행이라고, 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도 열여덟 종목 해준 거 중에서 거의 일곱 종목은 거의 절반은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거기서 절반 정도는 큰 수익이 났고, 어, 수익을 많이 내주다가 요 근래에 이제 지수가 워낙 많이 빠지니까 빠진 거예요. 잘 버티다가 요 근래 며칠, 며칠 동안 코스피 지수, 어, 차트를 보면은, 아, 이, 여기에서는 뭐 거의 버텼잖아요. 안심 종목을 이월 달에, 어, 멤버십 추천한 종목인데 이월 달부터 지수는 계속 하락을 보였는데도 잘 버티고 수익을 많이 내주고 손실본 종목이 거의 한, 한 종목도 없다가 뭐 십 퍼센트 빠지면 살려고 했는데 십 퍼센트가 빠지질 않는다 뭐 이런 댓글도 많이 달았었는데 요번에 많이 빠졌어요. 요번에 여기서 확 무너지는 바람에 여기서, 어, 많이 내려갔습니다. 수익을 많이 내준 것도 좀 빠지고, 어, 여기서 이제 하락폭이 커진 거죠.
네, 어지간히 빠져서는 안심 종목은 안 빠지는데 지수가 워낙 빠지다 보면 안심 종목도 그때는 이제 네, 밀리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장이 안 좋다 하는 하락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먹었으면 빨리 팔아야 되고, 그리고 어, 현금화 한 거는 현금을 지키면서 네, 여러분들이 좀 종목수를 줄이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 한 시 반이 넘었는데 어, 아직까지 지수가 반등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 어, 오늘은 뭐 금요일 마냥 반등 나오기는 틀린 것 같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연장 아, 거래소 코스피 선물까지 아, 주구장창 매도를 하고 있고 옵션만 매수를 하고 있네요. 아, 오늘은 반등이 나와도 조금밖에 안 나올 것 같고, 오늘 저녁에 미국 주식이 네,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좀 중요해 보여요. 우리나라 주식이. 내일 만약에 반등이 안 나오고 빠진다면은 이천삼백까지는 아, 무조건 열어놓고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일선을 오늘 올라탔어야 되는데 아, 오늘 타지는 못하고 그냥 밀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코스피 지수가 아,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오늘 올라타기만 했으면 아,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형성이 되고 어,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뭐 선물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쫙 힘없이 빠졌으니까 아직 바닥을 논하기는 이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네, 하락장에서는 현금이 제일 좋다겠죠. 현금도 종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말 그대로 오늘 요번에는 하락이 아주 길어지고 또, 어, 하락폭도 이번에는 커지네요. 어, 작년 칠월 달인가 고점을 찍고, 어, 지금 계속 코스피 지수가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때가 아, 유월 달 고점을 찍고, 네, 칠월 달부터 하락을 보였죠. 어, 월봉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거의 뭐 일 년 됐네요. 거의 일 년. 일 년 동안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지수가 일 년 동안. 올라갈 때는 일 년 반, 일 년 육 개월, 십팔 개월 가까이 올라갔는데 지금 현재 일 년간 내려가고 있어요. 하락폭도 상당히 길게 내려가네요. 네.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달 마냥 차라리 그냥 화끈하게 이렇게 그냥 한, 한두 달 만에 내려가고 상승을 보이면 매도 한 번에 맞으면 낫기 때문에 좋은데, 찌걱찌걱 내려가니까 헤지도 대박 가지고 아주 큰 대박을 못 보고, 여기서는 아주 큰 대박을 리딩 받는 분들도 하루에 몇 천만 원씩 벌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진짜 좋았었는데, 뭐 찌걱찌걱 내려가다 보니까 요번에만 조금 컸지, 네, 헤지도 크게는 못 먹고, 네, 아, 찌걱찌걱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장이 계속 흘러내리는 장이에요. 한 번에 확 빠지면은 이천이십 년 삼월 때 마냥 아주 좋은데, 아, 이렇게 빠지면은 네, 수익 내기도 어렵고, 그리고 어, 안심 종목은 횡보만 하면 수익 내는 데는 뭐 큰 어려움이 없거든요. 이렇게 뭐 크게만 안 빠지면은 밀리지가 않아요. 여기 횡보장에서 이런 데서 수익이 엄청나게 났거든요. 뭐 이런 데에서도 크게 손실 본 게 없는데 갑자기 내려가면은, 크게 내려가면 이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안심 종목도. 그래서 찌극찌극 내려갈 때가 아, 오랫동안 네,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하락장은 그만두고 이런 거의 횡보장에서도 거의 뭐 깡통 차고 주식시장 떠난 사람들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버텨야지 나중에 또 상승장에서 어, 달콤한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뭐 많이 올라갔으니까 어, 조정으로 보이는 건 당연한 건데, 지금은 뭐 조정이 아니라 이제 하락으로 뭐 이제 돌아선 거예요. 그리고 어, 지금 여러 가지로 뭐, 어, 악재가 많잖아요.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언제 상승장으로 돌아설지, 아, 그거는 뭐 아직 장담하기가 아직 이릅니다. 일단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 러우 전쟁도 끝나야 되는데, 뭐 러우 전쟁 뭐 어제 보니까, 아, 뭐 앞으로 삼 년, 사 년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고, 뭐 그러니까 뭐 이거 뭐 언제 끝난다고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그게 끝나야 곡물도 유통이 되고, 그러면 물가도 좀 어느 정도 잡히고 좀 덜한데, 아, 그게 끝나질 않기 때문에 전쟁이 언제 잡힐지를 몰라요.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로, 아, 물가를 잡는다고 또 금리도 계속 올라가고 있지. 그러니까 주식시장 뭐, 어, 얘기할 것도 없고, 뭐 가상화폐는 지금 완전히 뭐 대폭락이잖아요. 지금 뭐, 어, 비트코인은 지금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이 떠났잖아요. 팔천만 원짜리가 지금 이천만 원, 이천오백만 원까지 내려왔고, 이더리움은 육백 얼마짜리가 백, 백이삼십만 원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오분의 일 토막 내놨습니다. 삼성전자는 많이 안 빠진 거죠. 거기에 비하면. 그러니까 주식이 훨씬 난 거죠. 주식은 삼성전자는 뭐 구만 원에 잡았다고 하더라도 고점에 지금 육만 원이니까 아, 한 삼십 퍼센트? 네, 그 정도밖에 안 빠졌잖아요. 삼십 퍼센트도 안 빠진 거지. 그 정도 빠졌나? 어, 반토막이 안 났잖아요. 아직도. 어, 비트코인 한 사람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가상화폐는 쳐다보지도 말고, 어, 그래도 그나마 주식에서 좀 손실본 분은 덜 까먹었다 이렇게 위로를 하면 됩니다. 신용하고 미수 안 쓰고 스탁론 같은 거 이런 거만 안 쓰면은, 어, 언젠가 또 좋아지니까 여러분들이 기다리면 네, 희망이 있어요. 그렇다고 몰빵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현금 보유는 항상 오십 퍼센트는 하락의 하락장에서 그럼 많이 빠졌을 때 얼마든지 복구하고 수익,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공무원 관련주, 대한제당 우선주 같은 거, 그리고 음식료, 동우팜 같은 거 이런 거 빠질 때 조금씩 매수해서 반등 나오면 오늘도 뭐 강하게 가려고 하다가 동우팜도 장이 또 워낙 빠지니까 주춤하네요. 오늘 빨간불이 몇 번 들어왔었는데, 아, 워낙 빠지니까 현재 육십오 원 네, 하락하고 있는데 다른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하락폭이 상당히 적, 적습니다. 음식료나 아, 곡물 관련주, 사료 이런 거, 이런 관련주가 어, 빨간불도 나오고 하락폭이 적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네, 어제는 멤버십에서 이엘더블유 기본 네, 사십팔 분이나 어, 방송을 했는데 앞으로 그 멤버십에서 이엘더블유 기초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네, 시간 날 때마다 강의를 하려고 하니까 어, 이엘더블유 좀 배워보고 싶으신 분은 물론 오프라인 교육에서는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 뭐, 그 멤버십 만 팔천 원짜리 가장 작은 거를 여러분들이 아, 가입해도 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제 욕심 같아서야 뭐 그 정도 강의는 아, 뭐 십이만 원짜리 이상으로 딱 하고 싶지만은 음, 제 욕심만 생각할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워낙 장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안 따지고 만 팔천 원짜리만 가입해도 다 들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뭐 배워서 나쁠 게 없잖아요. 배워서 어, 이엘더블유 거기서 뭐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강의를 하기 때문에 아, 진짜 엑기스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오프라인 교육에서 어, 하고 거의 다 할 예정이니까 아, 가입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천한 종목도 열여덟 종목이 있으니까 지금 가입하신 분들은 아, 그 중에서 이제 아, 전쟁 관련주 기왕이면은 곡물주라든가 이런 거 그런 걸 좀 들어가는 게 좋고 많이 올라간 거 들어가지 말고 어, 다 좋은 종목이에요. 좀 만신 종목이고 하니까 아, 분할로 매수를 하면은 네, 이것저것 많이 사지는 말고 한 종목으로 공략을 한다면은 네, 성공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멤버십 가입하시면 리딩은 아주 저렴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어제도 리딩 신청하신 분이 깜짝 놀랬대요. 자기도 리딩을 세 군데서 받아봤는데 제일 저렴한 데가 팔십팔만 원이었답니다. 어, 뭐 이십오만 원, 십오만 원 이런다니까 멤버십만 가입하면은 아, 뭐 이런 게 다 있냐고, 실력 없는 거 아니냐고. 네, 그래서 일단 어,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보란 보고 커뮤니티 같은 거 보고 그동안 수익 낸 거 이런 거 보고 유튜브 지나간 거 좀 많이 보고 실력이 있나 없나 네, 그런 걸 판단한 다음에 하라고 했는데 뭐 바로 뭐 들어왔어요.
아, 그리고 오프라인 교육은 칠월 달은 네, 아직 날짜를 안 잡았고 어, 이번 주 봐가지고 신청하시는 분이 있으면 처음 들어오는 분이 원하는 날짜, 토요일, 토요일이면 토요일, 일요일이면 일요일에 맞추니까 아, 처음 그, 신청하시는 분의 아, 날짜에 맞게 아, 날짜를 정하겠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뭐 그 교육 끝나자마자 그냥 뭐 거의 절반은 그 다음날 찼거든요. 어, 절반은 찼는데 장이 좋을 때는, 지금은 장이 안 좋으니까 어, 자리가 남습니다. 네, 장이 안 좋을 때 원래 배워야 되는 건데 사람들 심리가 원래 장이 좋을, 좋을 때 많이 배우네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손실이 많이 나서 그런가 몰라도 장이 안 좋을 때는 이상하게 어, 자리가 한두 개씩 빕니다. 그리고 장이 좋을 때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연장도 하게 되고, 그리고 또 보조의자도 놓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아, 여러분들이 안 좋을 때 배워야 돼요. 네. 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고 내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